I was a fool to let you down, and now you run. Oh, now I'm crying, 'cause I want you back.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Tell him that I'm still deeply in love. Cupid, Cupid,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저희가 오늘 총 이동해야 될 거리는 거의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네, 일단 지금 첫 번째 목적지까지는 아까 찍었을 때 한 삼백팔십 킬로미터? 뭐 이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한 네 시간 가까이 운전을 할 것 같은데 열심히 운전해서 가보겠습니다. 와, 이 길도 되게 예쁘다. 우리 예전에 막 캠핑하러 갈 때 가는 그런 길들 같아.
어, 어, 소나무가 되게 울창해, 여기도.
어, 캠핑장 가는 길 같다. 마침 앞에 저렇게 캠핑카도 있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아, 좋다.
어, 길 느낌이 너무 좋네. 아유, 또 대단하신 분들이 나타났어요. 얼마나 힘들겠어.
Send his kisses to me, Cupid, Cupid. Tell him he belongs to me. Tell him that I.
차에서 너무 경치가 좋은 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한번 내려봤거든요. 근데 보니까 며칠 전에 숙소 할머니께서 추천해 주셨던 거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마침 이쪽으로 지나가는 길이라 가지고 저희도 한번 내려봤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여기도?
어, 아까 열심히 자전거 타고 올라오시던 분들이 다들 여기서 쉬고 계시네요. 여기가 보주산맥 쪽 이거 되게 아름다운 길이더라고요. 절경 코스라고 하던데 저희가 도저히 시간이 없어서 못 가봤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laughs> 오늘 지나가는 길이 마침 또 그 길이었네.
어,
맞아, 이거 할머니가 추천해 주신 거야. Col de la, 뭐라고 읽어야 되지 이거? 암튼 이거 Route des Crêtes. 여기가 암튼 되게 아름다운 프랑스의 그 절경 드라이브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음. 나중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보세요. 정상 쪽인 것 같은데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음식도 드실 수 있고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멋있네요. 위로 올라오니까 막 오토바이 다들 쉬고 있고 엄청 초록초록하고 예쁘네. 일단 다시 차로 가보자. 어머, 근데 이 차 뭐야? 되게 귀엽게 생겼다. 길 가다가 굉장히 또 예뻐 보이는 곳이 있어서 한번 충동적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럴 땐 또 갑자기 J에서 P로 바뀌는 순간 잠깐 호수 한 바퀴 돌고 한번 가보려고요. 이게 바로 자동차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지나가다가 어디 경치 좋은 데 있으면 이렇게 슬쩍슬쩍 들러서 가보려고요.
와, 물 되게 깨끗하다.
맙소사 엄청 맑네.
와, 물 되게 깨끗하다. 이러니까 호수에서도 수영을 하지, 그지? 와, 와, 눈이 맑아지는 것 같아. 뭐 보고 놀랬나 했더니 요즘 동물농장 아저씨가 참 좋아하는 동물이네요. 어, 진짜 자나 봐. 되게 가만히 있어.
I will do anything to get him back into my arms.
이렇게 국도를 달리는 맛이 있다, 진짜, 그치?
음, 고속도로를 안 타고서 이게 동네로 다니면 되게 재밌어.
응. 응. 이렇게 매번 새로운 마을 지나가는 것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재밌지 않아?
어, 여기는 어떤 마을일까 싶기도 하고. 이게 고속도로 가면 하나도 볼 수 없는 길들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국도 다니는 게 더 좋긴 했어. 지나가다가 왜 길에서 찐빵 같은 거 파는 데도 가보고.
Oh, what's this chance?
<gasps> 우와, 장난 아니야.
Around the block, I hear the people counting, staring at their clocks, and you can see the children holding out their breath.
우와.
Oh, yeah. Oh, corks and bottles ready to pop out.
어, 잘은 모르지만은 그래도 오기 전에 살짝 봤는데 이게 에페르네에 있는 수도승 중에서 피에르 페리뇽이라는 사람이 그 처음으로 이 샴페인 스파클링 와인을 이제 개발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DomPérignon에서 엄청 마케팅할 때 많이 스토리로 나오고 있는데 어느 날에 이렇게 지하 그 와인 숙성고에 내려가서 봤더니 엄청나게 와인이 어, 오랫동안 이게 과숙성이 돼가지고 병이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러냐 하고 먹어봤더니 맛이 엄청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원래는 그렇게 과잉 숙성된 와인들을 다 뭐 악마의 와인 이러면서 저주받은 와인이라고 하면서 버렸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맛이 너무 좋아서 이걸 스파클링 와인으로 개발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기 에페르네라고 마을 입 초입이라고 이렇게 딱 표시를 해놨네.
음,
그치, 참 유럽 마을들은 이렇게 들어갈 때 요런 마을 이름을 이렇게 딱 이쁘게 써. 우와, 저건 뭐야? 우와, 여기 마을 자체가 예쁘다.
그러네.
어.
잘 돼 있다, 되게.
어, 마을 자체가 아주 럭셔리 부티가 솔솔 나는 게 아주 그냥, 어, 역시 샴페인을 파- 좀 많이 생산을 하는 곳이라서 그런지 도시 자체가 뭔가 되게, 어, 부티가 나네.
어, 그러네. 부티가 있어.
딱 정말 샴페인이랑 잘 어울리는 도시다. 우와, 건물들도 다 무슨 성처럼 생겼어. 고택처럼. 우와, 멋있다. 여기라고 합니다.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요? moetchandon 적혀 있는데. 아, 여기가 모엣샹동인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 끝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뛰어가 보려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가 DomPérignon 모엣샹동입니다. 자, 그러면 얼른 들어가 보자.
와. 아하. 오.
여기는 샵이더라고. 근데 물어보니까 방금 샵은 여섯 시까지 한대.
어.
그래서 어, 엄청 엄청 뛰어왔는데 여섯 시까지 한답니다, 여러분.
아, 샵 여섯 시까지 한다? 다행이다.
어, 여기 moetchandon 있어. 여기 빈티지 이천이 년부터 쫙 있다. 구십오 년부터 해서 십삼 년 빈티지.
야. 아.
와, 와이너리 투어를 많이 해보긴 했지만은 또 이런 샴페인은 또 처음이잖아.
어, 그치.
와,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어, 엄청 럭셔리하고 이쁘다.
엄청나네.
와, 이거 봐. 이 아이스, 이거 그것도 예쁜데? 이거 이름 봐봐.
어.
moetchandon 딱 적혀있고. 이것도 그래서 많이 굿즈로 사간다고 하더라고.
어, 그럴만하네.
응, 응.
고급져 보인다.
잔도 아주 Grand Vintage Collection. 이천백 유로야, 이천백 유로.
아.
어쩌면 좋아?
그, 그 리스카랑 비슷한데?
야, 이거 봐. <laughs> 자동차 석달씨랑 비슷한 거야? 이게 진짜 말 그대로 그랜드 빈티지인가 봐. 이 해가 되게 그런 포도가 좋았던 해인 것 같아.
어.
그랜드 빈티지. 여기는 모엣샹동입니다.
와. 와.
아, 이런 거 넣을 수 있다고 했어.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저런 케이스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
야.
어. 이 케이스 자체도 너무 예쁜데? 어, 핑크로 만들어져가지고 진짜 예쁘다.
어, 그러네.
하나, 둘, 셋. 한 잔 마시고 싶다, 그지?
아, 지금 혹하시면 안 돼요.
어, 혹하면 안 돼.
이걸 혹하면 안 돼.
저희는 운전도 해야 되고. 아, 이거구나. 이거 로제. 그 아까 봤어. 삼백팔십오 유로구나.
어, 싸네.
아, 어? 싸, 싸?
어.
아, 예뻐. 핑크색으로 이렇게 딱 돼 있네. 진짜 커. 그치? 어. 자, 이게 핸드, 어, 핸드폰 옆에 놓으면은 이만한 사이즈야.
이게, 이 세로가 이만. 와.
와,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이런 것도 되게 갖고 싶네. 아, 잔도 너무 예뻐요. 아, 진짜 이 패키지 자체도 너무 예쁜데? 아, 이 잔도 되게 예쁜데? 근데 가격은 구십 유로긴 하네, 여섯 개. <laughs> 착하진 않다. <laughs> 이거 이렇게 딱 마시면 얼마나 좋겠어, 그지?
어, 낭만이지.
어. 좋네. 잔도 예쁘고.
응.
갖고 싶다.
아, 그래?
두 잔을 딱 그렇게 꽂아 놓나 봐.
어, 어. 애주가들이 좋아하겠네.
애주가들이? 마치 조지아에서 잔 못 내려놓게 이렇게 만든 그때 그 뿔 같은 거?
홀로 장갑 비슷하거든.
그러니까. 아, 되게 예쁘다, 진짜. 와, 이거 골드 컬러 잔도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남자 핑크지.
그지? 남잔 핑크.
여기 뭐에 써있고, 여기 좋아.
어.
오.
어, 핑크 예쁘다, 진짜. 핑크 잔.
어.
세계여행자에게 이런 게 과연 필요한 것인가?
안 필요해.
그런가? 아, 근데 이쁘긴 하다.
구경한 것만으로 좋은데 왜?
그래.
굳이 안 가진다고 딱 마음 먹으니까 되게 마음 편하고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겠네.
아, 그래? 잔 예쁘다.
어, 핑크가 잘 이, 어울리네.
아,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야.
어, 어 이쁘네 진짜.
예쁘다. 이런 거 크리스마스 때 여기 탁 샴페인 넣어가지고 한 잔 갖고 싶다. 구경 잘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없어서 어, 얼른 DomPérignon 여기 모엣샹동은 다 봤고요. 이제 두 번째 와이너리로 빨리 가야 돼서 지금 여기는 에페르네고요. 어, 두 번째 와이너리는 여기서 조금 떨어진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랭스에 있어요. 랭스에 있는 VeuveClicquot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보자.
어, VeuveClicquot로 go go.
고.
거기도 지금 다섯 시 문 닫아서 빨리 가야 돼.
아, 그래 그래.
모엣샹동 안녕. 짧지만 잘 봤다. 와, 진짜 앞에 있는 건물들도 여기 예술이에요. 다음에 꼭 에페르네 다시 오고 싶을 정도네요. 자, 그럼 뵈브클리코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늦은 시간이라서 여기도 불안불안합니다. Hello. Oh, what time do you close? 아, twenty minutes? Just okay. Okay, okay. <laughs> 와, 이십 분밖에 없대요. 아, 예쁘다.
우와.
어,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즐길 수 있도록. 와, 확실히 여기는 진짜 디자인이 끝장이네. 저 노란색 자전거도 진짜 너무 예쁘다. 짜잔.
자, VeuveClicquot. 오, 아, 색깔 진짜 예쁘다.
어, 이 진짜 이게 팬톤 컬러에도 있는 그 yellow래요. Yellow도 아니고 오렌지도 아닌, 그치?
어, 아, 그치.
그 일삼칠 번 C인가? 아무튼 그 팬톤 컬러에도 있는 예쁜 색깔. 들어가 보자.
오호. 광주. 우와.
너무 좋다.
아, 샵 분위기가 되게 또 다르다.
되게 모던하네.
어, 어, 그치.
뭔가 통통 튀는 그 unique한 느낌.
그치.
어. 여기 이렇게 원하는 도시. 우리도 여기 서울 넣어가지고 이렇게 새길 수 있는데.
어. 랭스에서 어디 거리까지 돼 있는지 써 있어.
그러네, 그러네. 여기 만약에 서울에서 몇백 킬로, 몇천 킬로 이렇게 딱 써서 주는 거야?
아, 몇천 킬로 되지?
너무 예쁜데? 야, 진짜 이거 스메그, 스메그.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어, 뭐야?
이게 스메그랑 콜라보 해가지고 만든 케이스인데 이 샴페인 시원하게 보관하잖아.
맙소사.
이렇게 해가지고 미쳤지?
맙소사.
너무 갖고 싶어 이거.
어, 이 색깔 진짜 예쁘다.
어, 이것도 이 색깔도 있어요, 여러분. 스메그인데 짜잔. 어, 모에샹, 아, 모에샹동이래.
우와.
<laughs> 뵈브클리코 색깔이네. 그지? 핑크도 이쁘고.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어쩜 좋아.
아, 너무 예쁘다.
어, 시간이 지금 이십 분밖에 없는 관계로 빨리 볼게요.
아,
이게 진짜 엄청 quality가 좋은 샴페인이라고 하던데 가격이 팔백오십 유로긴 하네.
요거 봐. 이거 깨지지도 않겠는데 피크닉 할 때도 너무 좋겠다.
어, 어.
깨지지도 않겠어. 이거 십 유로. 어. 어머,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볼록하니.
여기도 딱 주황색 써가지고.
어. 어, 이건 자기가 그게 나 같아.
어, <laughs> 자기 나?
어. <laughs> 아, 그랬나?
난 얘가 너무 귀엽다. 안 깨지는 거.
앞치마.
이거 앞치마인가 봐. 너무 예뻐.
어. 어, 야, 근데 이거 이쁜데?
예쁜가요?
어.
아, 여기다가 이 티비 같은 클래식 티비 같은 곳에다가 여기에 얼음 넣어가지고 아이스 버켓처럼 쓰는 건가 봐.
아, 오, 멋있다.
여기는 되게 아이디어도 너무너무 좋은데?
멋있다.
그리고 아까 갔던 모엣샹동보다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 재미있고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되게 많은 데다가 요 가격도 약간 아까 거기보다 좀 착해. 우리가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가격들이 많아. 사도 되겠다. 서핑보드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응.
이거 저희 사도 될까요? 되게 무거운데 우리 차 있으니까 괜찮을라나?
아이. 그래, 한 삽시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반대쪽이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스메그 냉장고 안에서 짜잔, 이런 아이스와인이 쫙 나오면 샴페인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하나 사자.
좋았어.
너무 좋다.
좋았어.
자, 요렇게 도시 이름 새겨가지고 하는 거는 요렇게 육십구 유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이게 바로 르그랑덤입니다. 이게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그 위대한 여인이라는 뜻을 가진 르그랑덤이고요. 아주 천차만별이긴 하네. 근데 아까 내가 봤던 그게 제일 비싸고 좋은 것 같아.
어.
저거 저거 저거. 이게 제일 비싸고 좋은 와인인 것 같아. 이거 팔백오십 유로짜리 르그랑덤. 이건 차마 맛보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현실적으로 접근 가능한 걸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좋았어.
음. 아, 충동 구매긴 하다. <laughs> 나중에 대신 보르도 가선 사지 말고 이것만 사자, 알았지?
어.
어. 감사합니다. 샴페인 사주셔서. 와, 나도 저 쇼핑백 받는 거야?
오. 어.
아까 막 들고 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좋아 보였는데 여기 들어온 지 오 분 만에 이걸 구매해버렸어. 시간은 비록 오 분밖에 안 보냈지만 가장 큰 금액을 써버렸다.
<laughs> 제일 빠르게 사버렸어.
어. <laughs> Thank you. 가자, 가자. 신난다. 하나, 둘, 셋. 어, 여기 밖에는 이렇게 테라스 공간에서 샴페인도 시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와, 진짜 뵈브 아니랄까봐 이렇게 예쁘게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의자 컬러도 너무 예뻐, 그지? 이렇게 통일감 있게 한 컬러를 쫙 쓰는 것도 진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진짜 확실하게 해주는 것 같아, 그지? 진짜 너무 예쁘다.
디자인 잘하네.
어, 너무 예쁘다. <laughs> 좋아?
아, 좋지.
<laughs> 자, 이제 다음 세 번째 샴페인 가도의 마지막 와이너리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구경만 웬만하면 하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 그치? 빠이빠이 뵈브클리코. <laughs> 이렇게 충동 구매를 하게 될 줄이야.
이 정도 자제력이면은 보르도에서 거덜나겠는데.
아니야, 보르도에서 안 살라고 여기서 산 거야.
아, 진짜로?
응.
보르도에서 안 살 자신 있어, 근데?
어, 보르도에서 와인 안 살 거야.
아, 근데 거기는 굉장하다 여기.
와, 여기 뽀머리 와이너리는 어 진짜 무슨 성처럼 생겼다. 들어가 보자 우리. 어, 엄청 크네. 와, 국기 휘날리는 것 좀 봐. 어.
귀여운 이름인데 그렇지 않은 스케일을 갖고 있네.
와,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샤또의 느낌이 물씬 나네. 진짜 성이다, 성 완전.
어. 이야.
이게 저것만 구경해도 되게 멋있는데 여기는? 일단 지금 여섯 시가 지나서 안쪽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요. 다들 여기는 또 파란 쇼핑백을 저렇게 들고 나오시네. <laughs> 방금 전에는 오렌지색 쇼핑백을 엄청 다들 들고 나오셨는데 여긴 다들 저렇게 파란색 쇼핑백을 들고 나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일찍 오셔가지고 와이너리 여기 투어도 해보시고 하세요. 뵈브클리코도 지하에 있는 동굴 그 와인 숙성고가 엄청나게 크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샹페인 <laughs> 지역, 샹파뉴 지역이 지하가 지금 여기부터 해서 다 와인 숙성고거든요. 샴페인 숙성고. 그래서 엄청 지하에 이 땅값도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럴만한 것 같아요. 이쪽 지역이 정말 샤또도 많고 또 여기서만 샴페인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점점 그 가치가 올라가고 가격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다양한 투어가 종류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가이드 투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해설해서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여기서 티켓도 살 수 있고 가격대도 다 나와 있어.
어. 어.
Visit Brut Royal 이거 홈페이지에도 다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보셔서 원하시는 투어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시간이 없어서 지금 한번 빨리 들어가 볼게요.
음. 음. 들어가서 여기까지인 것 같아. 오른쪽 샵만 가보자.
여기는 블루가 사세요.
음, 블루카스를.
여기도 케이스가 굉장히 예쁘다.
이야.
헉, 이것도 너무 예뻐.
아,
어, 어쩜 좋아. 이렇게 잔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하면 너무 좋겠다.
음. Blue Sky set.
어.
잘 쓰고, 어, 깔끔하네.
이것도 예쁜데? 어.
어,
여러분들 이런 거 여섯 개 이십 유로. 이 정도면 사갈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우리 이 정도 살 수는 있잖아요.
그치. 이거 백구십오 유로짜리인데 루이스 파르세스 해가지고,
어, 이거 뭔가 빈티지 와인 그런 건가?
어, 얘도 좀 뭔가
어, 엄청 중요하다. 어, Grand Cru.
우리가 moetchandon 보고 와서 그런지 이렇게 싸게 느껴지지? 정신 차려야 되는데.
그러게. 어, 지금 이건 더 싸. 브루트 로얄 세트가 사십구 유로야.
어.
사 유로. 음. 어, 예를 들어서 빈티지 와인이 아니라 입문자용 엔트리급은 사실 마트에서 사는 게 훨씬 더 저렴하다고 하긴 하더라고. 어차피 그냥 샴페인 맛이 중요한 사람은 그냥 뭐 마트에서 사시는 게 훨씬 더 가격적으로는 저렴한 게 있고요. 기왕 온 김에 또 기분 낼 겸 이렇게 사려면은 여기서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넥타이도 있고 우산도 있고 만년필도 있고 이런 예쁜 굿즈들도 많이 있네요. 이렇게 조그만 거는 보니까 십이 유로, 십오 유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난 요 라인들이 참 예쁘네.
그 와인 투어 하고 나면 열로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이렇게 큰 홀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여기도.
이번엔 그러면 샴페인 와인 투어. 와, 짧지만 어쨌든 후다다다닥 빨리 많이 봤어요.
어, 잘 봤다.
어. 상파뉴 지역에 올 때 되게 와보고 싶긴 했었거든요. 근데 일부러 오기는 아무래도 멀긴 한데 이렇게 상파뉴 지역 온 김에 세 군데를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 돌았는데, 아, 좀 더 시간을 갖고 이렇게 와인 투어도 해보고 하면은 좀 더 좋았겠지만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laughs> 정말 샴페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이 세 군데 투어도 하시고 천천히 또 샴페인도 즐기고 하면은 정말 알찬 시간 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하니까 식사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 근데 여기 분위기도 되게 좋다, 여기.
그러니까 이 지역 자체가 되게 럭셔리하고 좋네.
어,
뭔가 너무 깔끔하고 이쁘게 꾸며져 있고, 아까 에페르네 정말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 지역 랭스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음,
지금 돌아가는 김에 랭스 대성당이랑 시내 한번 잠깐만 둘러보고 저희는 숙소 이제 가려고요. 나중에 저 샴페인 먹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돼.
야, 어, 아, 언제 먹으려고 그러겠네.
그지? 뭔가 특별한 날에 뜯어보자.
그래, 알았어.
어. 랭스 대성당은 아마 유네스코로 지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어, 대대로 왕들이 대관식을 할 정도로 굉장히 명망 있고 유명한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규모가 엄청 압도적으로 커서 여기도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와, 실제로 보니까 <laughs> 진짜 입이 딱 벌어져 진짜. 와, 어제 봤던 스트라스부르 대성당이랑 뭔가 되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고딕인데다가 진짜 저 사이사이에 정말 아름답게 조각을 해놓은 게 진짜 엄청 화려하고, 와, 여기도 밤에 화려하게 레이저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야,
저희가 <laughs> 어제 스트라스부르에서 레이저쇼 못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고 싶긴 한데 오늘은 또 빨리 숙소로 이동을 좀 해야 돼가지고 결국 여기서는 못 보고 다음 나중에 갈 저희가 루앙 대성당에서는 꼭 보고 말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랭스의 도시 풍경을 좀 보려고 시내만 한 바퀴 돌아보고 가려고요. 저녁이 되니까 역시나 이렇게 노천에서 맥주도 한잔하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아, 우리도 여유를 즐긴다고 즐기려고 하는데 매번 왜 이렇게 바쁘지, 그지?
유럽에서는 여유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유-, 좀 저렇게 우리도 여유를 즐기고 싶은데 유럽 사람들처럼 어쩌다 보니 계속 계속 이렇게 이동하고 또 관광하고 또 숙소 가고 이러다 보면은 여유를 즐길 틈이 많지가 않네.
어, 그러니까. 어, 그러네. 보는 게 많이 남는 거니까 많이 보러 가고 싶고 또 쉬는 거, 어, 어.
어쩌겠어. 맞아. 그치. 보고 싶은 것도 많고 경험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힘내자. 어.
I, I know you only in my dreams. You come visit and I make a scene. You know with passion all that we could be. Love is forever, it's always you and me. Save my loving for you.
Under the blue, save my loving for you.
오늘 숙소에 드디어 밤 아홉 시가 넘어서 아홉 시 반이 다 돼서 도착했는데요. 아, 요렇게 미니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미니 냉장고랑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묵을 방은 여기입니다. 네, 오늘은 트윈룸이네요. <laughs> 어, 근데 방이 아주 아늑하고 좋아요. 와, 전형적인 뭔가 유럽의 또 예쁜 다락방 느낌인데, 어머! 여기 보면은 와, 프랑스 집들은 에어비앤비 보니까 거의 다 이렇게 캡슐 커피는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캡슐 커피랑 요런 비스킷이랑 차는 마시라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방도 너무 아기자기하다. 할머니께서 이 시간까지 열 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지금 시간이 거의 열 시인데도 이렇게 귀걸이 예쁘게 하시고 가디건 입고 이렇게 블라우스 입고 예쁘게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소파에서. 그래서 아, 너무 한편으로는 죄송하기도 하고 역시 이 유럽의 할머니들은 진짜 뭐 멋쟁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연세가 꽤 있으셔 보였거든요. 거의 한 일흔, 여든, 여든도 넘어 보이셨어. 참 이런 거 보니까 유럽의 할머니들은 참 다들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숙소에서도 잘 지내보겠습니다. 안녕.